네, 안녕하세요. 이 영화 연출을 맡은 류승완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굉장히 편하게 즐길 수 있게 연출을 했고요. 가벼운 마음으로 영화를 보시면 금방 이 밀수 안으로 들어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화 재밌게 보신 분들은 주변 분들에게 좋은 입소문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시켜서 한 게 아닙니다. 조인성 부러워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저처럼 되고 싶어서 여러분들 조인성처럼 생긴 감독 류승완입니다. 감사합니다. 말이 꼬는데 IMAX 여러분들 첫 관객이십니다. 여기 이제 IMAX에서 배우분들이랑 이렇게 보시니까 좋죠? 네! 자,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파도 한번 탈게요. 자, 저를 봐주세요. 파도! 사실 충분히 찍으실 수 있습니다. 준비! 시작! 이게 여러분들 뛰는 게 거리가 꽤 돼요. 그러니까 저는 생각해서라도 좀만 더. 자, 준비! 시작! 영화를 극장에서 봐야 되는 이유는 이렇게 집에서 보면 파도를 탈 수 없기 때문에. 아무튼 여러분 지금 이렇게 파도 타신 것처럼 이런 분위기로 영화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13년째 신인 배우로 생활하고 있는 박정민 배우에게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밀수에서 장도리를 연기한 박정민입니다. 예, 야심차게 2021년 류승완 감독님, 충무로의 거장 류승완 감독님의 밀수에 출연을 하고 2022년 저의 대외 활동은 침착맨 유튜브 4회 출연을 그런 쾌거를 이뤘지만 저의 꿈은 훌륭한 영화 배우입니다. 네, 여러분께서 오늘 영화 보시고 즐겁게 보신 분들은 여기저기 좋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의 꿈을 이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밀수에서 엄진숙을 연기한 배우 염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관객석을 가득 메워주신 여러분들의 얼굴을 뵈니 너무나 행복하네요. <laughs> 저희 영화 밀수와 함께 아름다운 저녁 시간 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춘자 연기의 김혜수입니다. 이렇게 객석에서 관객 여러분들 만나는 게 몇 년 만인지 모르겠어요. 여러분들은 저희 밀수의 소중한 첫 번째 관객이십니다. 한 분 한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귀한 시간 마음껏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올여름 비 피해 없이 안전하게 건강하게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밀수에서 보호꾼 역할을 맡은 고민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영화관이 꽉 자리가 메워져 있는 걸 보니까 이상하게 되게 울컥하는 기분이 드는 것 같아요. 오늘 저희 영화 보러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정말 즐겁고 행복하게 보실 수 있으실 거니까 즐겁게 보셨다면 각종 SNS와 주변에 입소문 많이 많이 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화 즐겁게 보시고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네, 저요, 네. 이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왜들 이러실까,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해시태그 밀수와 함께 SNS 작성하셔서 마른 오징어 선물 세트 꼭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마른 오징어, 맛있겠다. 네. 아, 이렇게 궂은 날씨에 찾아주셔서 저희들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정말 대기실 옆에서도 너무 고맙다고, 너무 고맙다고 흥분된다고 이런 말씀들을 계속 해주고 계세요. 여러분 첫 관객이십니다. 영화 가벼운 마음으로 이 영화의 흥행은 나한테 달려있다. 이런 가벼운 마음으로 그렇게 즐겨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그런 사람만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건강한 겨울 되세요. 저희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 차렷! 인사!